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C 언어를 이용한 간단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 나레이션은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클로버 더빙이라는 TTS를 이용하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연산자와 명령문을 사용하여 애플리케이션에 필요한 기능을 정의하고 사용할 수 있다. 연산자의 종류에는 산술 연산자, 시프트 연산자, 관계 연산자, 논리 연산자, 비트 연산자가 있습니다. 산술 연산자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나머지에 사용하는 연산자가 있고, 시프트 연산자에는 왼쪽 시프트와 오른쪽 시프트 연산자가 있습니다. 관계 연산자에는 크다, 작다, 같다, 같지 않다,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에 사용하는 연산자가 있으며, 논리 연산자에는 논리곱을 의미하는 AND와 논리합을 의미하는 OR 연산자가 있습니다. 비트 연산자에는 비트 단위로 이진수 연산에 사용하는 AND, OR, NOT의 연산자가 있습니다. 수학에서 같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부호, equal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대입 연산자로 사용하고 있는데, 부호 왼쪽에는 변수를 오른쪽에는 값을 기록하여 오른쪽의 값을 왼쪽 변수에 기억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같다는 관계 연산자는 equal 기호 두 개를 겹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는 a 플러스 1 변수 a에 기억된 값에 1을 더한 결과를 변수 a에 기억시키라는 명령문에 해당합니다. 1부터 100까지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변수 k와 sum 변수를 만들고 초기값으로 0을 기억시켜라는 의미입니다. K는 k 플러스 1은 두 가지 명령을 차례대로 수행할 것입니다. 첫째, k에 기억된 값과 1을 더합니다. 둘째, 계산 결과 값을 변수 k에 기억시킵니다. sum은 sum 플러스 k는 sum에 기억된 값과 k에 기억된 값을 더하여 그 결과 값을 sum에 기억시킵니다. 비교 판단을 나타내는 마름모 기호는 k에 기억된 값과 100을 비교하여 100이 크면 yes를 따라 이동하고 그렇지 않으면 no 화살표를 따라서 이동합니다. 따라서 k와 100이 같아지면 no 화살표를 따라 내려와서 sum을 출력하고 종료합니다.
1부터 100까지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겁니다. 비주얼 스튜디오를 실행시키고요. 새 프로젝트 만들기 클릭, C 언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C 언어를 선택한 다음에 빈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다음 프로젝트 이름은 프로젝트 1 그대로 쓰겠습니다. 폴더는 응용 프로그래밍 폴더가 아니라 프로그래밍 폴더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하시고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만들고 있죠, 프로젝트를. 자, 소스 파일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추가를 클릭합니다. 새 항목. 그러면 C 소스를 추가하는 창이 나오죠. 여기에서 C++ 파일을 선택하고 밑에 이름을 줍니다. sum 01이라고 주고 확장자는 반드시 .c라고 줘야 합니다. C 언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추가를 클릭합니다. 자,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열렸죠? 여기에 define문을 하나 씁니다. C4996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CRT secure no warning. 자, 이렇게 주죠. 그 다음에 입출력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include 표준 입출력 함수가 들어있는 헤더 파일 추가시킵니다. 메인 함수 시작해야죠. 함수의 시작을 알리는 블록을 열고 변수, 정수형 변수 두 개를 선언합니다. 정수형 변수 선언자 int를 쓰고요. K라는 변수와 sum이라는 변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초기값으로 0을 줍니다. K라는 변수는 0, 1, 2, 3, 4 이와 같이 1부터 시작해서 100까지 값이 증가하는 변수로 사용할 거고, sum은 1, 2, 3, 4 이 값들을 더해주는, 누적시켜주는 변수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라벨을 여기 하나 붙입니다.
루프라는 이름의 라벨을 하나 붙였습니다. 우리가 책이나 이런 데도 빠르게 찾아가려면 라벨을 붙이죠. 그런 것처럼 라벨을 붙여 놓습니다. 나중에 goto문을 이용해서 이 위치를 찾아서 점프를 하려면 라벨 하나 붙여놔야 되겠죠. K는 K 플러스 1. K 값은 계속해서 1씩 증가를 시킬 겁니다. K에 들어있는 값이 1씩 계속 증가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sum은 sum에 기억되어 있는 값에다가 K 값을 더합니다. 그러면 K 값까지의 합계가 sum에 기억되는 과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어문 if문이 나옵니다. If 어떤 경우냐면 k가 100보다 작으면 go to loop, 앞에 만들었던 loop라는 라벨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k 값이 100보다 작으면, 즉 100이 되면 끝이 나겠죠. 자, 100이 됐다라는 것은 100가지 합이었으니까 마지막
정수를 입력받아 입력받은 숫자가 홀수인지 또는 짝수인지를 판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나머지 연산자 퍼센트를 사용하여 입력받은 숫자가 기억되어 있는 k 나누기 2를 수행하고 나머지가 1이면 홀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짝수입니다. 라는 문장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키보드에서 정수를 하나 입력받아 입력받은 정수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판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를 실행시킵니다. 좀 전에 만들었던 프로젝트 4라는 프로젝트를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죠. 소스 파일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새 항목을 추가합니다. C 파일을 작성할 거고요. 이름은 test01.c라고 줍니다. 추가. C4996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define문을 쓰죠. underbar crt secure no warning. 그리고 표준 입출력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dio.header 파일을 포함시킵니다. 메인 함수를 시작하죠. 메인 함수의 시작을 알리는 괄호를 열고 정수를 입력받기 위해서 변수 하나를 선언합니다. k라는 변수를 선언하겠습니다. print format 숫자를 입력하라는 문장을 모니터에 출력하고요. 키보드에서 숫자를 입력받기 위해서 scan format 위에서 만들었던 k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숫자를 입력받을 겁니다. ampersand k. K가 입력받은 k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판별하기 위해서 if문을 사용하죠. 나머지 연산자 퍼센트를 이용해서 2로 나눈 나머지, k를 2로 나눈 나머지라는 뜻이 되겠죠. 이 값이 1이면 나머지가 1이면 홀수죠. 줄을 바꾸고 홀수입니다 라고 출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if else문을 쓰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나머지가 0이라는 뜻이죠. 2로 나눈 나머지가 0 아니면 1이니까 따라서 이런 경우는 짝수라고 출력을 하고 다 됐죠. Build 가서 solution build를 클릭합니다.
틀렸다는 거네요. 어디가 틀렸죠? T자가 빠졌네요. 여기에 T, T. 네. 문법 에러가 잡혔죠? 이번 시간 실습 과제입니다. 나머지 연산자를 활용하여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작성하여 과제 제출 게시판에 올리면 되겠습니다. 1부터 100 사이의 홀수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 두 번째 1부터 100 사이의 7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 세 번째 1부터 100 사이의 숫자들 중에 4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7의 배수인 숫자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